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카페하월시아입니다. 자, 오늘 풀분의 아이들, 예쁜 아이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가격도 좋고요. 자, 화분이 많이 남으신 분들은 또 요런 아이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봄 분갈이 준비하셔야지요. 자, 예쁜 아이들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요. 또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1번 이너미스고요. 3만원입니다. 자, 크게 한번 보세요. 안쪽에 구근 있고 또 잎장이 길쭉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끝부분에서 또 노란 꽃을 피우는 아이죠. 자, 크기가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2번 보카사나 몬스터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여기 초록으로 꼬불꼬불 요런 아이도 있고요. 약간 짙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쫌쫌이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시도 있고요. 자, 크기 보시고요. 요거 22,000원입니다. 3번 난봉옥 실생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크기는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요거 종이컵은 우리 일반 종이컵보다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자, 그거 감안하고 크기 비교하시고요. 자, 이렇게 5개의 방향으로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습니다. 자, 요거 10,000원이고요. 4번 온즈카 난봉옥이고요. 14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크기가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와, 키도 상당히 높고요. 자, 이렇게 뽀얗게 하얀 가루가 많이 뿌려진 듯한 이런 모습입니다. 자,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5번 온즈카 난봉옥이고요. 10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또 네 방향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네요. 여기 4번하고 다르죠. 요거는 다섯 방향으로 돼 있고요. 자, 요거는 네 방향으로 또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약간 모양이 다릅니다. 자, 똑같은 난봉옥인데도 모양이 조금씩 이렇게 차이가 있네요. 그 다음 6번 귀갑 난봉옥이고요. 70,000원입니다. 자, 요건 또 다르게 생겼지요. 자, 여기 옆에 보시면 층층이 이렇게 옆으로 선이 또 들어가 있고요. 또 조금 다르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거 70,000원 나왔습니다. 요즘 요 난봉옥이 그 중국 바이어들이 많이 찾아가지고 귀하다고 하네요. 그 다음 7번 레인드랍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전체 5도로 되어 있고요. 잎장 위에 돌기가 볼록볼록 나온 게 너무 예쁘죠. 그리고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도 올렸습니다. 요거는 목대도 아주 좋고요. 자, 색감 예쁜 아이 20,000원입니다. 8번 환엽 카이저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잎장이 좀 큼직큼직하게 생겼죠. 아주 잘생긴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 손톱 보세요. 이렇게 다 살아있고요. 자, 이렇게 색감도 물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 9번 스노우 엘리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 약간 작은 얼굴 하나에서 이렇게 3도로 되어 있습니다. 맑은 느낌이 있고요. 가장자리에 핑크빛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10번 클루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쪽 좀 큰 얼굴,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있고요. 아래쪽에는 조금 물 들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요거 20,000원입니다.
그 다음 11번 추비립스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이쪽에 생얼이 하나 보이네요. 자, 이쪽에 또 생얼 보이고요. 자, 전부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연하게 핑크빛이 살짝 이렇게 도는 게 은은한 모습이 참 예쁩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요거 28,000원입니다. 그 다음 12번 페르독스 철화고요. 18,000원입니다. 이쪽 생얼이 있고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쭉 연결됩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이 잘 들어가 있지요. 아, 여기 밑에도 이쪽에도 여기 생얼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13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뽀얀 분바르고 화분에 가득 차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14번 사과꽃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사두로 보입니다. 자, 초록이 아주 맑은 초록이고요. 와, 이렇게 눈부실 정도로 예쁩니다. 가장자리는 붉은 빛이 살짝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14,000원이고요. 그 다음 15번 아이스핑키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거 두수가 많습니다. 한 10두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가장자리 색감들도 예쁘게 물들었고요. 손톱도 붉은 빛을 많이 가지고 있지요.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14,000원입니다. 그 다음 16번 필라멘토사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전체가 짙은 초록에 약간 뒷면에 보랏빛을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자, 크기 보시고요. 14,000원입니다. 17번 미니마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7도 됩니다. 여기 안쪽에는 목대가 또 좋은 아이고요. 손톱 끝이 진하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죠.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18번 시에라고요. 14,000원입니다. 전체 6도로 되어 있고요. 짙은 자주빛 많이 가지고 있네요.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지로고요. 14,000원입니다. 이쪽에 큰 얼굴 두 개, 또 이쪽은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도 큰 얼굴이고요. 전체가 5도로 되어 있고 보랏빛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14,000원입니다. 그 다음 20번 에그린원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두수가 많네요. 한 8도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잎장은 아주 통통하고요. 잎장 끝부분에 보라색 라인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21번 토스카넬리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요거 손톱 예쁘지요? 자, 손톱을 엄청 길게 길렀습니다. 자, 이렇게 손톱도 보세요. 이렇게 예쁜 아이죠? 자, 크기 비교하시고요.
그 다음 22번 아리엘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잎장에는 피멍을 군데군데 가지고 있고 깨도 많이 들어가 있지요. 자, 오늘은 14,000원짜리가 많네요. 그 다음 23번 핑크베라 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약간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 자, 잎장 끝부분으로는 핑크색 다 달아주고 있고요. 안쪽에는 녹금 골고루 다 금기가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14,000원이고요. 그 다음 24번 카시오 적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잎장을 살짝 오목하게 오므린 모습 참 예쁘지요? 자, 뒷면에 이렇게 보시면 위쪽에는 진하게 색감 들어갔고 아래쪽으로는 약간 옥빛 느낌이 있고요. 자, 크기 보시고요. 요거 14,000원입니다. 그 다음 25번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구를 몇 개씩 달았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자구인지 꽃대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요거 지금 색감, 요 색감에서 조금 더 달구면 아주 새빨갛게 변합니다. 크기 좋고요. 가격도 좋네요. 그 다음 26번 블루엘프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10몇 도 훨씬 넘어가는 아이입니다. 자, 밑에서도 작은 얼굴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쪽도 얼굴이 엄청 많습니다. 자, 요렇게 얼굴을 가지고 있네요. 약간 보랏빛을 많이 가지고 있고 분을 바르고 있지요. 요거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27번 아르제고요. 18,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을 몇 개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 약간 작은 얼굴에서 한 6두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핑크빛도 다 보여지고 있고요. 자, 화분 밖으로 얼굴이 나갈 정도로 조금 큰 얼굴 달아주고 있습니다. 18,000원이고요. 그 다음 28번 로우철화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밥이 많습니다. 자, 분 바르고 가장자리는 핑크빛, 약간 보랏빛도 좀 보이고요. 붉은빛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수형이 이쪽 밑으로 쭉 늘어떨어져서 이렇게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크기가 큰 아이입니다. 자, 요거 18,000원이고요. 그 다음 29번 엘시아고요. 14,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3개가 이렇게 열 맞춰 있고요. 잎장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이 너무 예쁘시죠? 요거 달구면 빨갛게 변합니다. 14,000원이고요. 그 다음 30번 매직잼 골드고요. 20,000원입니다. 위쪽에 노랗게 색감 보여지고요. 잎장 끝부분은 붉게 또 다 물들어 있고요. 투수도 여러 개로 좋습니다. 요거 20,000원입니다. 31번 스텔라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 손톱 너무 예쁘죠? 손톱 끝에 빨간 색감 보여주면서 손톱은 길게 기르고 있고요. 자, 요거 18,000원이고요. 그 다음 32번 춥스철화고요. 18,000원입니다. 이쪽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초록 잎장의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보여지고요. 이쪽은 철화가 쭉 엮여가고 있습니다. 여기 밖에까지 길게 이렇게 쭉 늘어떨어져 있습니다. 자, 요런 수형을 해주고 있네요.
그 다음 33번 온슬로우고요. 18,000원입니다. 큰 얼굴 3개가 있고요. 와, 색감도 많이 올랐습니다. 핑크빛 다 가지고 있네요. 얼굴이 아주 큰 편이고요. 옆에 또 애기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짱짱한 아이입니다. 그 다음 34번 홍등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되고요. 너무 예쁘죠? 잎장이 스푼처럼 이렇게 예쁩니다. 윤기가 반짝반짝하면서 테두리에 빨간 라인을 진하게 보여줍니다. 그 다음 35번 칠리언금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잎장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쫌쫌하게 돼 있습니다. 윤기도 반짝반짝하고 손톱은 빨갛게 보여지고요. 자, 요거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36번 그렘린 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옆에 자구 하나 달았습니다. 자, 요거는 잎장에 보시면 이렇게 돌기도 나와 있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도 이렇게 좀 특이하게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있지요. 자, 잎장은 아주 통통합니다. 14,000원이고요. 그 다음 37번 스파이시고요. 14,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뒤쪽에도 이렇게 붉은 약간 피멍 이런 느낌도 있고요. 자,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38번 볼레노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얼굴은 크게 생겼고 색감이 핑크빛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백봉 느낌도 조금은 나네요. 분도 바르고 있고요. 자, 요거 14,000원입니다. 그 다음 39번 빈센조고요. 14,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또 얼굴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전체가 한 4도 되네요. 자, 이 아이는 군데군데 멍든 거 한번 보세요. 약간 짙은 자주빛 이런 색감으로 멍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 특이하게 이렇게 요것도 아주 매력 있는 아이네요. 자, 14,000원이고요. 그 다음 40번 크리스피 뷰티고요. 14,000원입니다. 자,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뽀얀 부분에 끝부분에 프릴 다 잡혀 있고요. 안쪽에서는 은은하게 핑크빛, 보라빛 살짝 풍겨져 나옵니다. 영상상으로는 조금 초록으로 보이는데 실제는 핑크빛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41번 환엽 원종 프랭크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잎장이 아주 통통하면서 색감이 빨갛게 너무 예쁘죠? 손톱까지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자, 누가 보셔도 요거는 또 너무 예쁘다 그 말씀을 하실 것 같네요. 그 다음 42번 라탐이고요. 48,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옆에 조금 작은 아이, 여기도 약간 작은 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뽀얀 분에 이렇게 화분에 꽉 차 있지요. 크기 좋습니다. 그 다음 43번 첼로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비교하시고요. 자, 이 아이도 손톱을 길게 기르고 있습니다. 자, 뾰족뾰족 손톱 세운 거 보세요. 그리고 군데군데 피멍도 가지고 있고요. 자, 끝부분이 아주 예리하게 뾰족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44번 파이어필라고요. 15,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입장 끝쪽으로 붉은색 다 잘 올랐습니다. 자, 요렇게. 자, 크기는 종이컵하고 보시고요. 요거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45번 실루엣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요쪽에도 큰 얼굴입니다. 자, 분바르고 핑크빛을 은은히 이렇게 보여주고 있지요. 좀 있으면 더 진하게 핑크빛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큰 얼굴 두 개네요. 요거 12,000원입니다. 그 다음 46번 아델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이 쫌쫌하게 들어가 있죠. 아래쪽에 입장은 약간 살구빛 다 들어가고요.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자, 요거 20,000원 나왔습니다. 47번 지도단하고요. 40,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보시고요. 자, 색감이 약간 펄감도 있고요. 자, 요쪽에 지도도 또 그려주고 있는 입장이 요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지요. 자, 요거 40,000원이고요. 그 다음 48번 누브라고요. 10,000원입니다. 요쪽 큰 얼굴 있습니다. 자, 옆에 작은 얼굴 있고요. 또 요쪽에도 있습니다. 자, 색감 보세요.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물들어 있네요. 손톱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윤기도 반짝반짝 나네요. 요거 10,000원입니다. 그 다음 49번 브레이브 철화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쪽으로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 요쪽에는 철화 엮여 있습니다. 요거 분바르고 가장자리에 핑크빛 살짝 보이고요. 자, 화분이 작게 느껴지지요. 화분이 작아서 이렇게 다육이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요거 15,000원이고요. 그 다음 50번 레드 환타지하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가 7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뒷면 보세요. 요렇게 색감 보여지고요. 자, 손톱에도 진하게 색감 다 올랐습니다. 요거는 묵을수록 더 빨갛게 예쁜 색감 보여주는 아이죠. 24,000원이고요. 그 다음 51번 쿠페리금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쪽 위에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요것도 자세히 보시면 자구를 밑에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약간 연두빛과 초록이 어우러져서 요렇게 라인을 그려주는 모습이 참 예쁩니다. 아주 풍성하고 반듯한 수형이지요. 28,000원입니다. 그 다음 52번 크리스마스 캐롤이고요. 18,000원입니다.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약간 알로에나 뭐 선인장 그렇게 좀 닮았지요. 알로에 같은 느낌이 있는데 가장자리는 핑크로 물이 다 들어있고요. 요거 조금 더 물들면 약간 저는 불가사리 보는 느낌 그렇게 좀 보이더라고요. 자, 요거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53번 골드젤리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딱 보셔도 바로 젤리 느낌이 바로 들지요. 요렇게 반짝반짝하고요. 약간 이제 색감이 조금 노랗게 변해갑니다. 옆에 자구까지 달았고요. 자, 입장 통통하고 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 54번 햇살 베로니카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또 이름 있는 아이죠. 자, 입장은 통통하고 손톱 보세요. 요렇게 또 하나도 손톱이 안 망가지고 그대로 멋지게 살아 있습니다. 자, 요거 30,000원이고요.
그 다음 55번 어큐트 핑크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6도 되는 것 같네요. 뽀얀 분에 보랏빛을 은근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16,000원입니다. 그 다음 56번 라조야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쪽 생얼이 여러 개 들어가 있지요. 그리고 철화도 쫌쫌이 다 보여지고요. 자, 전체 보랏빛을 많이 보여주네요. 자, 크기 요 정도 크기 됩니다. 그 다음 57번 루페스트리 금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엄청 많지요. 자, 요거는 보시면 잎장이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탑을 쌓아 올라갔고요. 위쪽 핑크가 너무 귀엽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는 올 때부터 이렇게 부직포로 요거 보호한다고 그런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58번 덕양갈매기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위쪽부터 한번 보세요. 색감이 참 예쁘죠? 녹빛과 금빛이 어우러졌고 세로로 줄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잎장 끝에는 빨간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 14,000원입니다. 그 다음 59번 짧은 잎 적성이고요. 12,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앞쪽에 자구 하나 달아주고 또 삼도라 하는 거 보니까 뒤쪽에 또 자구가 또 있겠네요. 여기 자구 있고요. 자, 손톱은 아주 빨갛게 색감을 올렸습니다. 요거 12,000원입니다. 그 다음 60번 스타보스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잎장은 조금 넓은 편이고요. 자, 요것도 잎장 군데군데 붉게 색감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요것도 잎장 참 예쁘게 생긴 아이죠. 그 다음 61번 멕시코 자이언트고요. 10,000원입니다. 자, 길쭉길쭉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분을 뽀얗게 발랐습니다. 손톱은 아주 작게 핑크로 살짝 보여지고요. 요거 10,000원이고요. 그 다음 62번 원종 콜로라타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요것도 분 바르고 끝부분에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지요. 자, 요렇게 약간 수줍은 듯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요거 19,000원입니다. 그 다음 63번 레드탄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쪽에 얼굴이 있고 여기 있고요. 요거는 잎장이 조금 넓고요. 약간 붉은색을 요렇게 또 다 보여주고 있지요. 자, 윤기도 반짝반짝하네요. 12,000원입니다. 그 다음 64번 헤븐스 게이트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여기 자구가 두 개 보입니다. 또 좀 자라면 자구 많이 달아주는 아이죠. 자, 색감이 예쁩니다. 16,000원이고요. 그 다음 65번 백봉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백봉은 뽀얀 분에 은은한 핑크빛, 요게 매력이지요. 자, 이렇게 전체 잎장마다 핑크빛이 은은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66번 탱고고요. 14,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갔고요. 자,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 진하게 끝부분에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자, 전체가 한 6두 되네요. 아, 그리고 밑에 여기 또 애기가 하나 있습니다. 자, 요거 14,000원이고요. 그 다음 67번 입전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큰 얼굴이 몇 개씩 있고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쭉 있고 여기 속에 자구 나온 거 보세요. 빠글빠글 모여 있고요. 전체가 다 핑크빛으로 있습니다. 와, 목대도 드러나고 이쪽은 아예 자구들이 목대를 다 감춰버렸네요. 와, 두수가 엄청 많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자, 요거 20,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68번 엘시아 철화고요. 100,000원입니다. 와, 엘시아 철화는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생얼이 있고요. 이쪽으로 작은 얼굴 많이 담겨져 있고 또 철화가 섞여 있습니다. 와, 요 아이는 좀 귀한 것 같습니다. 자, 잎장에 요렇게 피멍 든 거 한번 보세요. 핏줄 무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묵을수록 더 빨간 색감 보여지지요. 수형도 동그랗게 이렇게 예쁘게 잡았습니다. 69번 레드클라우스고요. 50,000원입니다. 자, 요거 얼굴이 엄청 크게 생겼지요. 자, 밥이 아주 많습니다. 자, 철화로 좀 촘하게 돼 있고요. 잎장마다 색감도 다 진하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아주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70번 추비립스 철화고요. 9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엄청 큽니다. 앞쪽에 여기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자, 철화가 많이 엮여 있고요. 이 아이가 얼마나 큰지 제가 대략 봐도 한 지름이 한 35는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이쪽으로 다 한번 보세요. 많은 잎장 달아주고 엄청 큰 아이죠. 자, 제가 가까이 비춰서 이렇게 커 보이는 게 아니고 실제로 앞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엄청난 사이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